어제 밤늦게 와갖고 영일만에 와갖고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와서 여기서 방파제에서 하룻밤 자고 오늘 울릉도 가는 배 알아보러 가볼 겁니다. 어제 보니까 저 입구에 화장실이 있더라고. 화장실 가서 일 좀 보러 갑니다. 화장실 쪽으로 출발. 이 건물이 서핑하는 건물인가? 요 뒤에가 용한 1, 2 해수욕장. 예? 횟집 센터가 쭉 있어요. 저 횟집 끝에서 하룻밤 자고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횟집 센터 맞은편에 여기가 화장실. 물이 많이 들어왔나? 물이 이 정도면 많이 들어온 건가? 아직 처음 와갖고 잘 모르겠네. 여기가 영일만 항이지. 화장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샤워 금지, 설거지 금지, 화장실 앞 주차 금지. 우와, 이게 여기 어디냐? 와, 멋있다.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고 시체에 휴지가 없군요. 아, 여기는 휴지가 없어요. 안에도 휴지 없어. 안타깝군요. 여기는 휴지가 없습니다. 용한 1, 2 해수욕장에 있는 횟집. 방파제 낚시, 코난, 진주, 해녀 횟집, 싱싱 생선구이, 점심 특선 만원, 대왕 회센터, 마잠 스킨스쿠버, 민지 횟집, 동아수산. 바람이 많이 부네. 방파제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출발. 뒤쪽으로 회센터 뒤로, 그리고 뒤에는 서핑하러 가. 아, 서핑을 용한 1, 2 해수욕장에서 서핑하는 사람들을 보고 이 횟집 뒤에는 이렇게 자판이 있어요. 내 차를 저기다 세워놓고 한번 가보자고.
오토바이 출입금지. 여기 계단 있네. 올라오는 계단이 상가 끝에. 서핑 보는 사람들 있고. 그리고 이 사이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지나가서 지금 뭐가 있나? 끝에까지 가면 뭐가 있나? 어제 코너에서 하룻밤 잤지. 저 컨테이너 물건 실는 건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항, 영일만 항. 바다 낚시 배도 엄청 많네. 주말이면은 사람들 많이 오는가 보구만. 저기는 해양수산부가 있고, 여기 낚시하게끔 했나봐. 돈 내고. 그지? 이쪽은 내항이고, 내항에 배 들어온다. 내항을 다 탈까? 우와. 저 큰 내항 방파제는 어디로 연결되는 건가? 여기까지네. 뭐 좀 나와요?
예?
뭐 좀 나왔어요?
아니요.
<laughs> 안 나왔어요?
밥만 주고 있습니다.
물고기 키우기만 하시나봐. 잡으셔야지. 울릉도 가는 배는 어디서 타는 거예요? 아, 저 배예요?
아니요, 지금
아. 최백호의 영일만이 여기 말하는 건가요?
영일만이 여기.
전체가 다? 아.
혼자 캠 찍으시고.
이따 비 온다는데. <laughs> 우산 갖고 오셨어요? 어.
이곳은 쓰레기 무단 투기 촬영 중입니다. 적발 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지 맙시다. 이곳은 쓰레기 무단 투기 촬영 중입니다. 적발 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지 맙시다.
뱅에돔.